샬롬, 하나님의 자녀 짱이에요. 하하. 지난 시간에 친구들과 함께한 말씀 암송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오늘 말씀 암송도 기대되는데요. 그럼 저 짱이랑 말씀 구절 10개 중에서 두 번째 말씀 구절 같이 암송해봐요. 짱이와 두 번째로 외울 말씀은 바로 로마서 3장 23절 말씀입니다. 한글을 읽기 어려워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먼저 짱이를 따라서 한 줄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오호, 잘 따라 읽었어요. 오늘은 말씀 구절이 조금 짧죠? 그럼 이번에는 짱이와 함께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준비됐죠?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아주 좋아요. 이번에는 하나씩 지워볼게요. 모든 사람이 무엇을 범했어요? 그래요. 죄를 범했어요. 범했다는 말은 법이나 규칙을 어겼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누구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나요? 맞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어요. 그럼 죄와 하나님을 지워볼게요. 그리고 다시 읽어봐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대단한데요? 이번에는 모든 사람과 영광을 지우고 읽어볼게요. 바로 갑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오, 잘했어요. 그럼 첫 번째 줄 지워볼게요. 준비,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오늘은 말씀 구절이 짧아서 금방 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나머지를 다 지워볼게요. 아직 다 못 외운 친구들은 성경책을 조금씩 보면서 함께 외워봐요. 그럼 함께 말씀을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3장 23절 말씀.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오늘 읽은 말씀처럼 모든 사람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모두 다 죄인이에요. 하지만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분이 계시는데 누군지 아세요? 친구들이 잘 알고 있네요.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오늘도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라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샬롬!